오늘 마침내 UFC 272에서 절친에서 앙숙으로 변한 스토리를 갖고 있는 코빙턴과 마스비달의 메인 이벤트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1라운드엔 콜비 코빙턴과 마스비달이 타격전을 이어가다 마스비달이 eye poke를 당했고 마스비달은 이를 어필하였지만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대로 takedown을 당한 뒤 그라운드 상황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콜비의 라운드로 끝이 났습니다. 2라운드 역시 코빙턴은 타격과 클린치를 활용한 압박전을 펼쳐갔고 마스비달에게 펀치 세례를 쏟아부으며 마스비달을 휘청이게 만들기도 하며 역시 코빙턴의 라운드로 끝이 났습니다. 3라운드에서는 라운드 초반에 마스비달은 코빙턴의 takedown을 막지 못했고 계속해서 ground and pound를 허용하기도 하며 3라운드 역시 압도적인 코빙턴의 라운드로 끝이 났습니다. 4라운드에서는 초반 타격 공방을 이어가다 코빙턴은 마스비달을 케이지로 압박한 후 계속하여 클린치 상황으로 압박했고 결국 마스비달에게 펀치 세례를 쏟아부으며 경기가 끝이 나나 싶었지만 이때 마스비달의 라이트가 코빙턴의 턱에 적중하며 순간 코빙턴을 다운시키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코빙턴은 바로 회복한 후 다시금 케이지로 마스비달을 몰아붙이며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5라운드에서는 시작하자마자 코빙턴은 바로 마스비달을 압박한 후 takedown을 가져갔고 마스비달은 계속하여 일어나려 애썼지만 코빙턴은 끝까지 놔주지 않고 그라운드 상황을 이어갔고 결국 코빙턴이 ground and pound를 집어넣으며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두 선수는 경기가 끝나고도 서로 설전을 이어가며 악감정을 이어갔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으로는 코빙턴의 압도적인 승리였고 코빙턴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긴급 구조 요원들과 군인들, 법 집행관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싶어. 너희들은 진짜 미국의 영웅들이야. 너희는 미국의 중추고 난 너희들을 위해서 싸웠어. 이제 비즈니스로 돌아와서 난 방금 마이애미 길거리 쓰레기를 좀 손봐줬고 이제는 루이지애나 쓰레기를 손봐줄 시간이야. 너 지금 어딨냐 더스틴 포이리에. 네가 전에 한판 붙자며. 어디서 붙을지 얘기해라. 더스틴, 네 음탕한 와이프도 데려오고 네 아이도 데려와라. 걔는 코너의 자식이야. 조만간 보자. 네가 다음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Colby, my former teammate, I think you are an amazing athlete, but you make terrible decisions. You said you are the king of Miami, but man, look at your haircut. Look at your suit. Kings don't wear suits like this. Kings don't get kicked out of the gym. Man, you make terrible decisions. What's wrong with you, Colby? Lucky me, I always make good decisions. I try to make good decisions. And man, I will go to betonline.ag and bet on Jorge. And the money I will win, I will donate to the coach you refuse to pay. Colby, what's wrong with you?